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델 Y 추가 할인 보조금과 선주문 재고차 안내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할인이 없다고들 생각하시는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재고들은 국고 보조금이 추가된 할인 재고들이며 실제 견적까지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재고들로 출고하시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재고 및 견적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기차를 렌트 리스로 진행하는 경우 추가 보조금이 지급되고 견적 조건에 따라서 금리도 저렴하니 할부, 렌트, 리스 세 가지 비교해보시고 그중 가장 저렴한 걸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는 선구매 재고 물량입니다. 이 재고들은 실시간으로 변동되며 캐피탈에서 추가 구매나 취소차 재고들도 많이 들어오니 빠른 출고 원하신 분들은 문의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또한 테슬라 캐피탈을 이용하시려는 분들도 타 캐피탈이 저렴한 경우가 많으니 반드시 비교해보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는 캐피탈에 따라서도 견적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저희는 캐피탈로 비교하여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모델 Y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의 주력 모델 중 하나로 전기차 시장에서 인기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최근에는 롱 레인지와 퍼포먼스 모델이 추가로 출시되었는데 이는 모델 Y 시리즈를 다양화시킨 것입니다. 이로써 고객들은 다양한 선택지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델 Y는 특징적인 매끈한 바디라인과 디테일에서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델 3와 비교했을 때 더욱 심플한 느낌을 줍니다. 테슬라의 전반적인 디자인 철학을 이어받아 깔끔하고 현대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 내부는 모델 3와 비슷하지만 약간 구형의 느낌을 줍니다. 내장재의 품질은 모델 3보다 우수하며 특히 소재 선택과 마감에 신경을 쓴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테슬라가 내부 공간에 대한 편안함과 품질을 중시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주행 및 인터페이스는 모델 3와 유사하며 다양한 주행 모드와 설정이 가능합니다. 모델 Y는 고급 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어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모델 Y의 음향 시스템은 풍부하고 품질이 우수합니다. 스피커의 위치는 A pillar 위쪽에 있어 음향 효과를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델 3와 달리 모델 Y는 무드 조명이 없어서 내부 분위기가 약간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